혹시 주말에 뭐 했어? 이 질문 좀 껄끄럽지 않으세요? 막상 대답하려고 보면 그냥 넷플릭스 본 얘기나 인터넷에서 본 짤 얘기 말고는 할 게 없을 때요. 어쩐지 우리 모두의 삶에서 진짜 취미라고 부를 만한 게 서서히 사라지고 있다는 느낌, 저만 받는 건 아닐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볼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대체 왜 우리는 무언가에 푹 빠져서 성취감을 느끼는 활동 대신에 그냥 시간을 때우는 일에 이렇게 익숙해졌을까요? 이 질문 속에 어쩌면 우리가 잃어버린 무언가에 대한 힌트가 숨어 있을지도 몰라요.
이 차이 좀 보세요. 정말 극명하죠? 한쪽에는 기차에 뛰어오르고 산을 오르면서 그야말로 인생의 정수를 빨아들였던 작가 잭 케루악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하루 평균 4시간에서 6시간을 스크린만 쳐다보고 있는 오늘날의 우리가 있죠. 물론 넷플릭스 보는 게 나쁘다는 말은 절대 아니에요. 저도 뭐 영화 쪽 일을 하니까요. 하지만 핵심은 이거예요. 대부분의 컨텐츠 소비는 우리한테 어떤 성취감이나 의미를 주지는 못한다는 거죠. 진짜 취미는요, 시간을 보내고 났을 때 후회가 아니라 뭔가 꽉 찬 느낌을 주거든요. 근데 수동적으로 시간을 때우고 나면 그저 공허함만 남을 뿐이죠.
자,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첫 번째 원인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건 바로 지루함이라는 감정 자체가 우리 삶에서 거의 사라져버렸기 때문이에요.
옛날에는요, 극심한 지루함이라는 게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벽 보고 페인트 마르는 거 구경하는 거 말고는 할 게 정말 하나도 없는 그런 순간들이요. 바로 그 텅 빈 창의적인 공백 속에서 사람들이 기타를 잡고 붓을 들고 뜨개질을 시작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취미는 바로 이 지루함이 낳은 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를 한번 보세요. 어때요? 지루할 틈이 조금이라도 생기면 바로 스마트폰부터 꺼내 들잖아요. 근데 흥미로운 점은 스마트폰이 지루함을 없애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 뇌를 끊임없이 자극하는 무한한 컨텐츠로 우리를 일종의 만성적인 무감각 상태에 빠지게 만들어요. 우리를 성장시키는 건강한 지루함 대신에 우리를 고립시키는 무감각만 남게 된 거죠.
근데 설령 우리가 이 무감각에서 벗어나서 뭔가를 시작하려고 해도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또 다른 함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바로 우리 사회에 너무나 깊숙이 뿌리내린 허슬 문화라는 덫입니다.
이 말 한번 들어보세요. 삶의 모든 것이 돈과 관련될 필요는 없습니다. 어떠세요? 너무 당연한 말인데 언제부턴가 우리가 이걸 완전히 잊고 사는 것 같아요. 순수하게 즐거워서 시작한 모든 활동을 어떻게든 돈벌이 수단으로 바꾸려는 압박 속에서 이 순수한 즐거움의 영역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거죠.
이 과정 진짜 너무 익숙하지 않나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주말마다 아름다운 풍경 사진 찍는 걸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주변에서 와, 이걸로 돈 벌어도 되겠다 이런 칭찬을 듣기 시작하면 어느새 그 순수했던 취미는 고객 응대하고 마감 압박에 시달리고 세금 계산까지 해야 하는 부엉이 되어버리는 거죠. 물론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버는 건 멋진 일이죠. 하지만 모든 즐거움이 꼭 돈으로 연결되어야 한다는 생각은 취미의 본질, 그러니까 스트레스로부터의 해방이라는 진짜 가치를 뺏어가 버려요.
자, 그럼 이 무기력한 스크린과 압박의 덫에서 우리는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진짜 나를 위한 취미를 찾는 몇 가지 실용적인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좋은 출발점은요, 바로 과거로 돌아가 보는 거예요. 스마트폰에 중독되기 한참 전, 어릴 적, 여러분은 뭘 하면서 시간을 보냈나요? 막 산에 가서 벌레를 관찰했다거나 아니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종이에 끄적이는 걸 좋아했다거나 그 기억 속에 여러분의 진짜 취미에 대한 단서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또 다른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거예요. 만약에 돈 걱정을 진짜 단 하나도 할 필요가 없다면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싶으세요? 이 질문은 이걸로 돈을 벌 수 있을까 하는 압박감을 싹 없애주고 순수한 호기심과 열정에만 집중하게 만들어줍니다. 제 경우에는 아마 기타 연주나 야생동물 사진 찍는 거 이런 것들이 떠오르네요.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도대체 뭐가 취미고 뭐가 아닐까요? SNS 스크롤링이나 쇼핑은 취미가 아니에요. 반면에 요리나 운동은 충분히 멋진 취미가 될 수 있죠. 핵심은요, 하나의 완벽한 취미를 찾아야 한다는 강박을 버리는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의 삶을 다채롭게 채워줄 취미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세요. 나를 빛나게 하는 여러 활동들의 조합, 그게 바로 우리의 목표입니다.
아, 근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진짜 막막하다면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그냥 조금이라도 관심이 갔던 분야의 원데이 클래스 같은 걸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저도 최근에 여자친구가 생일 선물로 일본식 사시코 옷수선 클래스를 등록해줬거든요. 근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제 손으로 직접 뭔가를 고치는 기술을 배우는 경험이 생각보다 정말 즐겁더라고요.
또 한 번은 도예 수업을 들었는데 그 결과물이 딱 이 인용문 그대로였어요. 제가 만든 에스프레소 컵이 전문가 작품이랑은 거리가 한참 멀었죠? 울퉁불퉁하고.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직접 만들었고 이걸로 진짜 커피를 마실 수 있다는 그 사실이었어요. 바로 이 작은 성취감이야말로 취미가 우리에게 주는 진짜 선물이 아닐까요?
우리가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 결국 도달해야 할 핵심은요, 정말 아주 명확하고 간단합니다. 바로 즐거움을 되찾는 거예요.
해결책. 전혀 복잡하지 않아요. 딱 이 세 단계면 충분합니다. 첫째, 일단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으세요. 둘째, 아주 작은 거라도 괜찮으니까 여러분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걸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건데요. 잘해야 한다는 압박 없이 그냥 그 순간을 즐기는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오늘 이야기에서 제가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이에요. 취미의 세계에서는요, 실력이 평가 기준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 활동을 하면서 순수한 즐거움을 느끼는가, 오직 그것만이 유일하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이걸로 돈을 벌 수 있을까? 남들이 어떻게 볼까? 이런 거 다 신경 끄고요. 순전히 재미를 위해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거 딱 한 가지만 떠올려 보시겠어요? 그 작은 호기심이 여러분의 삶을 다시 한번 반짝이게 만들 시작점이 될 겁니다.